어, 에스더가 왕비로 있을 때 이 페르시아를 통치하던 왕의 이름은 아하수에로라는 왕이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는 특별히 아끼는 신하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신하의 이름은 하만이라는 신하입니다. 어, 특별히 아꼈기 때문에 아하수에로는 궁궐에 있는 모든 신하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보면 나에게 절하는 것처럼 꼭 저기 하만에게도 절을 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야말로 왕만이 받는 절을 하만이 받게 되는 것이지요. 하만은 페르시아라는 그 큰 나라에 이제 왕 다음으로 가는 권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누구나 다 어디에 줄을 서야 하는지를 본능적으로 깨닫게 되지요. 궁궐에 있는 모든 신하들은 이제 하만에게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하만이 실세야, 이렇게 하만에게 가야만이 우리가 높은 벼슬도 할 수 있고 잘 살 수 있어. 그래서 사람들은 하만을 볼 때마다 넙죽넙죽 엎드려서 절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신하들이 다 하만에게 절을 하는데 절하지 않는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유대인인 모르드개죠. 사람들이 모르드개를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야단을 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달래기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모르드개, 지금 실세가 하만인데 하만의 눈밖에 나면 어떡해? 하만을 보면 꼭 그렇게 절을 해. 한번 고개 숙이는 게 뭐 어때? 그래야 너도 높은 관직에 올라가고 편히 살 수 있을 것 아니야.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모르드개를 불러서 야단을 칩니다. 너 왜 하만에게 절하네? 왕이 하라고 명령했는데 왕의 명령을 어길 셈이야? 야단도 칩니다. 사람들이 야단도 치기도 하고 사람들이 또 그를 얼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말을 하든 말하든 벽을 친 것처럼 그렇게 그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를 거부했습니다. 왜 모르드개는 이렇게 절을 하지 않았을까? 이유는 있겠죠. 에스더 삼 장 이 절이 그 힌트를 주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절하지도 아니하니. 자, 방금 읽은 본문에서 꿇어 절하되라는 표현이 나오죠. 어, 나는 명령대로 꿇어, 꿇어 절하지 않았다, 하만에게. 저기 꿇어 절한다 하는 말은 어, 이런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저 문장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을 경배할 때 외에는 쓰인 적이 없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할 때만 꿇어 절하되라는 원어, 우리나라 번역이 저렇고요. 원어에는 저 표현은 하나님을 경배할 때만 쓰는 표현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사람에게 절할 때 쓰지 않았던 그런 문장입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꿇어 절하라 하는 말은 하나님을 섬기듯이 하만을 섬기는 그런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모르드개는 유대인이잖아요. 하나님 이외에 그 누구에도 꿇어 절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꿇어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혹시나 닥칠 어떤 불이익이나 손해를 감수하면서 그 당시에 실세였던 하만에게 꿇어 절하지 않으면서 자기의 믿음과 자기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손해를 감수하고 그렇게 신앙을 지킬 만큼 우리가 그렇게 신앙이 깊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르드개는 어떤 불이익이 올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수하겠다고 하며 그는 꿇어 절하지 않았습니다. 대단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모르드개가 그렇게 꿇어 절하지 않았기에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도 아는 것처럼 모든 유대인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십이월 십삼일에 전부 다 몰살당하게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하만에게 얘기하죠. 하만이요, 저 모르드개는 당신에게 절을 하지 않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하만이, 아니 저자는 도대체 무언데 나에게 절을 하지 않는 거야. 저자가 어떤 자인지 조사해봐. 조사를 해봤더니 모르드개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만과 모르드개는 민족적으로 치면 철천지 원수지간이었습니다. 하만은 어떤 민족인가? 하만은 아말렉 족속의 후손이었습니다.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은요, 원한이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했을 때 처음으로 전쟁을 하고 처음으로 전투를 벌였던, 그래서 이스라엘을 처음 공략해, 공격했던 민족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에 가보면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는 전쟁, 그 전쟁이 누구와의 전쟁이었는가 하면 아말렉과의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걸 기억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처음으로 공격했던 이 아말렉을 멸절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몰살시켜라. 그래서 그 명령을 사무엘에게 내립니다. 사무엘은 그 명령을 받고 그 당시 왕이었던 사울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말렉 족속을 멸절하라고 하셨습니다. 사울은 전투를 벌였습니다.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멸절시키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것, 기름진 것, 좋은 것을 남겨놓았죠. 그게 바로 아말렉과의 전투였습니다.
여러분, 하만의 입장에서 보면 이 모르드개의 조상은 자기 조상을 멸절시키려고 했던 원수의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만은 생각합니다. 내가 처음에는 저 모르드개를 혼내주려고 했는데 저놈이 이스라엘 후손이야? 민족을 내가 말살시켜버려야 되겠어. 그는 그만큼의 큰 힘과 권력이 있었습니다. 계획을 짜서 왕에게 승낙도 받아냈습니다. 모르드개는 믿음을 지켰지만 그 결과는 유대인들 전부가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놓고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 신앙을 지킨 대가로 다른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다른 사람이 희생당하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신앙을 지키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내 신앙 때문에 누군가 희생해야 하기 때문에 내 신앙을 잠시 접어놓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어떤 게 맞는 것 같으십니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등병 때였습니다. 지금도 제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등병이 가장 낮은 계급이라는 겁니다. 이등병 위가 일 등병입니다. 그 다음에 상병이죠. 일 등병, 이 등병, 상등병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왜 이등병이 먼저고 일 등병이 그 다음인지는 누가 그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등병은 군대에서 제일 낮은 계급입니다. 제가 이등병 때 고참이 제가 신학교를 다닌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물었습니다. 고참이 높아, 하나님이 높아? 이렇게 물었습니다. 좀 유치한 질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을 하는 건 궁금해서 질문하는 게 아니고요, 뭔가 끈수를 잡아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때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다니니 뭐 고참이 높다 말할 리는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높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우리 동기들은 다 옥상에 끌려 올라가서 다 두드려 맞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맞을까요? 하나님이 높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그때 아이 뭐 고참이 높지요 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답을 잘 못 내리겠어요. 저 때문에 누군가가 나는 내 나름의 믿음을 지킨, 지켰는데 엉뚱한 사람이 손해를 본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 맞을까? 아니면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잠시 접어두는 게 맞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아마 답이 다 다르게 나올 것 같아요. 사회생활에도 그렇죠. 나는 열심히 신앙을 지켰습니다만 주위의 사람들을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신앙을 지키는 것 때문에. 우리 흔히 가장 흔한 예로 코로나 때죠. 너 교회 가지 마 그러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그때 막 교회만 가면 코로나 감염될 것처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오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안 오는 게 맞습니까? 참 대답하기 어렵죠. 우리는 교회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교회 오는 게 맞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또 코로나에 감염이 됐다면 그건 또 다른 문제겠죠. 참 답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나는 믿음을 지켰는데 누군가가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본다면 믿음을 지키는 것이 맞는가? 잠시 접어두는 게 맞는가? 사실 이 질문을 놓고 제가 정말 많이 생각해 봤습니다. 어떤 게 맞을까? 사실 답을 잘 못 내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답이 달라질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한 가지 답을 내리기가 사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한 가지 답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정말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정말 유명한 목사님에게 제가 내용을 써서 카톡을 보냈습니다. 목사님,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읽긴 읽으셨는데 아마 어제 제가 보냈기 때문에 아마 바쁘셨던 것 같습니다. 목사들은 토요일 날 사실은 설교 준비 때문에 바쁘잖아요. 어, 답은 못 주셨, 답을 못 주셨어요. 바빠서 그러셨겠죠. 사실은 답하기 대단히 어려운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자기가 그렇게 믿음을 지킬 때 유대인들이 다 말살되리라는 생각은 못했겠죠. 그러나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모르드개는 통곡을 하고 베옷을 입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미안해했고 죄송해했고 죄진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가끔씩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나는 믿음을 지켰으니까 됐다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원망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아니 하나님 그럼 내가 믿음을 지켜야지 왜 원망해? 너 그런 벌 받아. 그런 사람들을 가끔씩 보게 됩니다. 근데 정말 이것은 우리가 취할 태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만 우리는 믿음 때문에 우리 이웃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삼가해야 합니다. 내 믿음 지킨다고 이웃에게 믿음 피해를 줘서는 안 됩니다. 특히 여러분 젊은 부모님들은 꼭 기억하십시오. 내 믿음 지키고 내 열심을 지킨다고 애들 팽개쳐놓고 교회 오는 게 옳은 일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애들은 엄마의 사랑, 아빠의 관심을 먹고 자라잖아요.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봉사하는 거 다 좋은데 애 보지도 않고 집안일 하지도 않고 다 팽개쳐놓고 교회에 와서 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고 해서 누구에게 피해를 줘서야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믿음을 지켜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오기는 합니다. 그것이 이웃에게 설사 피해를 준다 해도 반드시 지켜야 될 그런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믿음을 지켜야 되겠죠. 그러나 미안한 마음, 죄송한 마음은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믿음을 지켰으면 됐지. 자꾸 그렇게 떠들면 하나님께서 벌 주실 거야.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구레네 시몬을 봐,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더니 복 받았잖아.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가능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만 우리가 믿음을 반드시 지켜야 될 때는 지켜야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누가 손해를 입고 희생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면 우리는 마음 아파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져야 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내 신앙을 지킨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거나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 무감각하지 마시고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복 줄 거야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누군가에게 손해를 주면 미안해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또 죄송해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모르드개는 그렇게 했어요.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통곡했습니다. 미안했죠. 그런데 이 에스더가 자기의 사촌 오빠죠, 이 모르드개가 왜 베옷을 입고 우는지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이 에스더가 이 사촌 오빠가 왜 그렇게 베옷을 입고 통곡하는지 알았죠. 그때 모르드개가 왕비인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더야, 네가 왕비가 아니냐? 네가 왕비니까 지금 이 어려움을 네가 너희 왕에게 알려야 된다. 그래서 정말 우리 민족이 멸절될 위기에 있으니 네가 알려서 구해내야 돼. 왕에게 찾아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에스더는요, 모르드개의 예상과는 다르게 이 모르드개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이유는 있습니다. 왕이 자기를 찾은 지 한 달이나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에스더서 사 장에, 사 장의 일이 벌어질 때는 에스더하고 왕하고 결혼한 지가 한 오 년쯤 된 시기거든요. 오 년쯤 됐으니까 이 왕의 입장에서는 에스더가 이제 관심이 사라진 겁니다. 그 궁에 얼마나 이쁜 여인들이 많겠습니까? 오 년 동안 결혼했으니 이제 안 찾는 겁니다. 관심이 사라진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 입장, 그런데 페르시아의 법이 이런 법이 있습니다. 아무리 왕비라도요, 왕과 약속하지 않고 왕 앞에 불쑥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왕이 만나기를 거절하면 그 왕비는 왕비라도 죽음을 당합니다. 그런데 왕이 자기를 찾은 지 삼십 일이나 됐잖아요. 왕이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불쑥 찾아간다고 해서 왕이 만나주겠습니까? 안 만나줄 가능성이 훨씬 높지 않겠습니까? 이거 왜 또 왔지? 자꾸 자기 찾아오라고 그렇게 왔나? 안 만나줄 가능성이 훨씬 높죠. 에스더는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얘기합니다. 나 왕 못 만날 것 같아요. 안 돼요. 너무 위험해요. 자, 이 거부의 말을 들었더니 모르드개가 다시 에스더에게 아주 강하게 말합니다. 십사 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때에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모르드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을 못 만난다고? 너가 왕을 만나지 않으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유대인들을 구할 거야. 너만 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마. 너만 할 수 있어서 너를 시킨 게 아니야. 지금 네가 왕후에 있기 때문에 너를 시키는 거야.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에스더가 아니면 유대인들을 구해낼 방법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네가 지금 왕비가 된 것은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선택하신 것뿐이지 너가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 못할 것 같아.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만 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를 이 교회에 불러서 직분을 주시고 사역을 맡기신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만 성일교회 담임 목사, 저만 성일교회를 이끌 수 있어서 제가 성일교회 담임 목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는 저보다 훨씬 많이 배우고 훨씬 똑똑한 분 목사님들이 수두룩합니다. 저보다 설교를 잘하는 목사님도 너무나 많습니다. 저보다 인품이 훌륭한 목사님들도 너무 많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이십니까? 이때는 고개를 끄덕이시면 안 되는 겁니다. 저보다 훌륭한 목사님 너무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담임 목사인 것은 지금 이때는 너를 쓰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니라도 교회를 이끌어갈 사람 많지만 지금은 너를 쓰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우리에게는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부서를 맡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아니면 교회를 이끌어갈 사람이 없어서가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맡긴 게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 시간은 너희들에게 나의 사명을 맡기노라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나는 너를 사용하고 싶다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없으면 교회가 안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나를 너를 쓰고 싶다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나서 직분을 맡고 우리가 잘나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없어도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는 충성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때 우리를 쓰겠다고 하시기 때문에 다음 때에는 우리를 쓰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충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직분을 맡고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 직위를 맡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를 분명히 명심해야 합니다. 겸손하고 충성해야 합니다. 내만, 나만 할 수 있어서 하나님 나에게 맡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겸손해야 하는 것이고, 또 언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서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복잡다. 천국 가면 되는 것인데 뭐 그렇게 복잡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면 되죠. 그러나 천국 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나는 바빠서, 귀찮아서, 그런 거 적성에 안 맞았어, 때로는 힘들어서 나는 사역 온 거 안 했습니다라고 말하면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성일교회에서 직분을 가지시고 교회 직위를 가지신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들을 쓰겠다는 마음입니다. 그게 겸손과 충성으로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주에 또 일꾼을 뽑았지 않습니까? 지지난주에 그 일꾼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일꾼이 된 것이 부담스럽죠. 사실 당연합니다. 내가 어떻게 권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나처럼 못난 사람이 어떻게 안수 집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부담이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피택받은 분들이 없으면 교회가 안 돌아가서 맡긴 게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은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을 마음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과 충성으로 섬기시는 모든 피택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모르드개는 아, 에스더가 한 말이죠. 나 못할 것 같아요. 그러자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지금 이때를 위함이야. 너가 아니면 하나님 이 일을 못할 것 같아? 그렇게 에스더에게 도전했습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그 말을 듣고 화답하죠. 이렇게 화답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왕에게 나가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부탁이 있습니다. 내가 부탁하는 것은 이 수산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나를 위해서 삼 일을 금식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했습니다. 나도 삼 일을 금식하고 왕을 만나겠습니다 라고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스더는 금식으로 승부를 건 겁니다. 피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방법 찾지도 않았습니다. 금식으로 그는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금식한다는 것은 밥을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이 먹지 않으면 죽게 되겠죠. 그래서 금식한다는 것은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시오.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행위가 금식입니다. 금식하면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를 줄 줄 알고 한 것도 아닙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금식하고 나가도 자기가 죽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야 어찌 되었든 간에 내가 지금 인생의 이 위기 속에서 내가 던질 승부수는 금식이야, 믿음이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승부를 던질 때가 있습니다. 무엇으로 승부를 던지겠습니까? 에스더는 믿음으로 승부를 던진 거예요. 금식으로 승부를 던진 거예요. 하나님으로 승부를 던진 겁니다. 여러분, 에스더서를 읽어보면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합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글자도 안 나옵니다. 하나님이라는 글자 눈 닦고 봐도 없습니다. 그게 에스더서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서가 무슨 성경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한 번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스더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한 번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인생의 가장 결정적일 때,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 입으로 부르지는 않았지만 금식을 선택합니다. 금식한다는 것은 금식해서 기도한다는 뜻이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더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하나님 왜 부르지 않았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을 뿐이겠죠. 그러나 그가 성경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부르지 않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는 금식하며 엎드리는 겁니다. 믿음으로 결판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이 부릅니까? 대한민국에 사는 성도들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민족만큼 많이 부르는 민족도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 어머니 보면 밥 다 하고 전기밥솥에 밥 풀 때 어떻게 푸는 줄 아십니까? 밥 주걱 들고. 여러분들도 계실 겁니다. 십자가를 이렇게 쫙 긋고 밥을 풉니다. 그 십자가를 긋고 왜 밥을 푸는지 잘 이해가, 지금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밥이 잘못됐는데 십자가를 <laughs> 보면 밥이 잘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니의 뒤를 이어서 저도 가끔씩 밥솥을, 밥을 풀 때 십자가를 긋고 푸기도 합니다. 그래서 습관이 무서운 겁니다. 그런 민족, 우리 민족이 그런 민족입니다. 십, 밥솥, 밥을 풀 때 십자가를 풀. 그리고 우리 민족은, 어, 대한민국의 성도들은 본능을 거스르는 그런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우리는 보통 가다가 깜짝 놀라면 어떻게 합니까? 엄마야 그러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성도들은 엄마야가 아닙니다. 뭐라고 그래요? 주여. 대단한 민족입니다. 본능을 거슬러요. 그만큼 우리는 정말 주여라는 입을 입에 달고 삽니다. 하나님이라는 말을 우리는 입에 달고 삽니다. 그러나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위기의 순간 우리의 신앙이 나타나야 될 때 우리는 입에서 주여라고 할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승부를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금식으로 승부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인생의 위기 가운데 던져졌을 때에 승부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입으로는 주여라고 외치지만 손으로는 십자가를 긋는데 나의 발은 세상을 향해 뛰어가기 빠르다는 겁니다. 어떤 것이 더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에스더는 말씀드린 것처럼 입으로 하나님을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의 삶을 보면 늘 그 뒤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꼭 불러야만 믿음의 사람은 아니겠지요. 주여 주여 입에 달고 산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믿음의 사람은 결정적일 때, 위기의 순간에 내 신앙이 나타나야 될 그때에 주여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꿇고 믿음으로 승부를 띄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되기를 바랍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에 믿음으로 승부를 띄우시길 바랍니까? 아니면 입으로 그저 주여 주여 중언부언하듯 그렇게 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더처럼 우리는 입이 아닌 삶으로, 행동으로 주님께 무릎 꿇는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인생의 위기에 닥쳤습니다. 에스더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내민 이 하만과의 승부에 가장 중요한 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방법이 아닌 믿음이라는 방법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세상이 아닌 믿음으로 승부하는 사람, 하나님으로 우리 인생의 승부를 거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